저거.
저 아직도 있다.
우와, 진짜 추억이다. 이거 학창 시절에 되게 많이 했거든요.
아, 저도 가위바위보 게임 저거 한 번도 동전 많이 나오는 거 당첨 돼본 적이 없어요. 맨날 한두 개만 나오고.
그래, 윤승 씨, 저 이거 되게 잘해요.
이거 잘해요?
그럼요, 저 이거 진짜 완전 전문이었어요. 보여드려요?
잘하고 못하고 없는데?
가위바위보! 어머, 보세요. 보이시죠?
뭐야?
어머나! 윤승 씨, 근데 여기 진짜 좋다.
네.
저기 앞에 내과도 있네요.
아, 저 어렸을 때 많이 놀았는데. 물수제비가 뭔지 알아요?
수제비 맛있겠다.
그냥 물수제비 하는 법 제가 보여드릴게요.
물수제비?
오!
와, 되게 신기하다. 윤승 씨 진짜 잘해요.
네, 많이 찍었어요. 아, 맞다. 제가 어렸을 때 여기에 타임캡슐 심어놨어요.
그 옛날에 막 학교 다닐 때 묻어놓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보고 막 이거요?
저 학창 시절에 제가 묻었으니까 한 20년 전쯤인가 될 거예요.
학창 시절인데 20년 전이요?
27년 전쯤에 제가 묻었는데 예, 32년 전에 제가 묻어놓은 게 있어요.
신윤승 씨. <laughs> 그래요.
예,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그때 국민학교 3학년 때 제가 묻어놓은 게 있어요.
신윤승 씨. <laughs> 요즘은 국민학교 모를 거예요.
그래도 웃는 거 보니까 알긴 아는 것 같은데. 너는 내 나이를 꼭 밝히고 싶니? 어?